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추도이 될 바위처럼 살자.
그래서 제가 독일과 좀 비교를 해볼게요. 독일의 경우는 지금 베를린에 의회가 있죠? 그 의회에 육백삼십 명이 앉아 있어요. 육백삼십 명이, 국회의원이 엄청 많이 앉아 있죠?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사실은 우린 삼백 명, 너무 적은 거예요. 지금 우리 인구 규모면은 오백 명이 딱 맞아요. 인구 십만 명당 한 명 정도가 딱 맞는데 지금 우리는 터무니없이 적은 국회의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 얘기는 또 다른 얘기고, 육백삼십 명이 지금 베를린에 앉아 있는데 그 중에 교사 출신이 몇 명일 것 같아요, 여러분? 교사 출신. 독일의 국회의원 중에서 <laughs> 연방의회. 예? <laughs> 절반까지 안 되겠죠. 절반 너무 많은 것이고. 팔십일 명이 앉아 있어요. 교사 출신. 팔십일 명. 육백삼십 명 중에 팔십일 명이니까 약 십삼 퍼센트 정도가 앉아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앉아 있는 거죠. 교사가 많이 앉아 있겠어요? 교수가 많이 앉아 있겠어요? 교사가 훨씬 많이 앉아 있죠. 왜? 사회의 교사가 훨씬 많으니까. 그게 민주주의예요. 기본적으로 현대민주주의라는 건 대의민주주의고, 대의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그 직능 집단의 비율만큼 대의되는 게 정의로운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당연한 것인데 한국에서는 지금 완전히 소수의 법조인, 교수, 언론인들이 너무나 과잉 대표되고 있는 거예요. 터무니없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니까 특권화되는 거예요, 자꾸. 그런 데 대한 인식이 사실 좀 부족합니다. 교사들이 십삼 퍼센트 정도가 의회에서 대변되고 있다. 이 교사들은 어떻게 해요? 이들이 당연히 교육 문제가 전체 국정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의회에서 입법을 통해서 구현하고, 또 이들은 대체로 한 텀 내지 길어야 두 텀을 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다시 교단으로 돌아, 돌아옵니다. 또 아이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민주주의 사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권력이 자꾸 인격화되잖아요. 권력이 어떤 사람의 것인 것처럼 자꾸 권력을 인격화하는 것. 이것은 사실은 올바른 게 아니죠. 우리의 경우도 많은 교사들이 여의도에 가서 어, 현장에서 자신들이 체감한 교육의 문제들을 입법을 통해서 바로잡고 그리고 다시 교단으로 돌아와서 아이들 가르치는 방식. 이게 정상적인 민주적 방식이죠. 그런데 지난번 회기 때는 한 명도 없었어요. 한국에서 교사가. 여의도.
예? 교사를 완전히 정치적 금치산자 취급을 하니까. 요번에 한 명 들어갔어요. 이상한 방식으로. 열린우리당인가 하는데. 그러나 어쨌든 강민정 씨라고 한 명이 들어간 거 다행이죠. 예? 그게 지금 한국의 현실이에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공무원과 교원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전면 금지하는 건 인권침해라고 결정 내렸습니다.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의무는 직무와 관련된 것이지 시민으로서 정치적 기본권까지 제한하는 건 인권침해란 겁니다. 또 오이시디 주요국들은 공무원의 정치활동을 폭넓게 허용하고 있다며 우리나라는 발전된 민주주의 국가의 인권보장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권위는 공무원과 교사가 정치적 기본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관련 법률을 개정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국회의장에게 전달했습니다. 교육부와 행정안전부 등에도 관련 법률과 하위 법령을 개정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번 인권위의 결정은 지난해 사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세월호 시국선언 교사들에 대해 사법조치 중단을 요구하며 진정한 데 따른 겁니다.